전 4년 전 파혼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파혼 사유는 상대방이 20살 때 사고쳐서 낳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겨서였어요. 믿었던 남자친구에게 배신당하고 한동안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위로해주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기쁨의 만세를 불렀던 사람이 있었으니 전화위복이라고 생각해. 그래도 결혼 전에 알아서 얼마나 다행이야? 자식이 있는 걸 숨겼다니 간도 크네 정말. 근데 너도 참 눈치 없다. 결혼 날짜까지 잡아놓고 진짜 몰랐어? 바로 저희 고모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고모에게는 아들이 있는데 늦게까지 결혼을 못해서 속썩이고 있었거든요. 제가 먼저 결혼한다니까 배가 많이 아프셨는지 저희 부모님한테 뭐하러 딸을 일찍 결혼시키냐고 싫은 티를 많이 내셨었죠. 고모, 작정하고 속이려는 사람한테 저라고 속고 싶어서 속았겠어요? 안 그래도 힘든데 왜 그러세요? 아니, 난 너 위로해주려고 그랬지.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럼 나 간다? 속으로 기뻐하는 게 다 보여서 정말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그 후, 너 내가 선자리 주선해줄까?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아니에요. 이제 새로운 사람 안 생기면 그냥 팔자려니 하고 혼자 살래요. 팔자는 무슨. 아무리 파혼했다지만 결혼은 해야지. 그 대신 눈높이를 네가 많이 낮추고 가야 하는 거야. 파혼은 큰 의미인데 옛날 같으면 한번 갔다 온 사람이나 좀 모자란 사람한테 갔겠지만. 예? 고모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제가 결혼식을 올렸던 것도 아니고 파혼 사유도 100% 상대방 잘못인데 왜 제 잘못인 것처럼 얘기하시냐고요. 맞잖아. 우리야 가족이니까 네 잘못 아닌 거 알지만 밖에 나가서 한번 물어봐. 파혼했던 여자라고 하면 바로 색안경 끼고 본다고. 그만하세요. 고모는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오빠나 빨리 결혼시키세요. 오빠야말로 눈만 높아서 지금까지 결혼 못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 얘가 왜 엉뚱한데 화풀이야? 그렇게 심보가 고약하니까 파혼이나 당했지. 틈만 나면 제 성질을 긁는 고모 때문에 빈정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러 사촌 오빠가 드디어 결혼을 했어요. 저에게도 새 남자친구가 생겨서 결혼 얘기가 오가던 때였죠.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온 고모 앞에서 제 예비신랑 얘기가 나왔는데
뭐? 5살이나 어린 남자랑 진짜 결혼한다고? 그 집에서는 반대 안 해?
남친이 연하라고 하니까 화들짝 놀라시더라고요. 네, 처음부터 결혼 전제로 만났었고 예비 시부모님도 나이 차이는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그래도 남자가 5살이나 어린 건 좀 그렇지 않니? 그리고 너 파혼했던 건 아셔?
그럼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털어놓고 시작했으니 당연히 아시죠. 제 잘못도 아니고 식을 올렸던 것도 아니니까 괜찮다고.
그래? 그래도 잘 알아보고 결혼해. 또 이것저것 속이느라 다 괜찮다고 하는 건지도 모르니까.
네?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렇잖아. 파혼한 여자랑 결혼하는 걸 쉽게 승낙하는 집이 어딨어? 더군다나 상대방 직업도 좋고 부모님도 여유 있다며. 그런 집에서 널 왜? 아무튼 잘 알아보고 결혼하란 뜻이지.
그 말을 듣고 있던 저희 엄마도 더 이상은 참기 힘든지 한마디 하셨어요.
아니 형님, 우리 딸 억울하게 파혼했지만 그거 말고는 어디 내놔도 빠지는 게 없는데 왜 그러세요? 저희도 이번에는 확실하게 다 확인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왜 빠지는 게 없어? 파혼이 얼마나 큰 의미인데. 게다가 5살이나 어린 남자랑 완전 도둑이 따로 없네.
도둑요? 그러자 갑자기 고모가 저한테 도둑이라며 화를 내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더 말 섞기도 싫어서 그냥 일어서려던 그때.
도둑은 12살 어린 띠동갑 여자랑 결혼한 형님 아들이 도둑이겠죠. 뭐야? 제 말이 틀렸어요? 그동안 형님이 무슨 말을 해도 다 참았는데 한번 파혼했다고 죄인 취급하는 거 더는 못 참겠어요. 형님이 그런 말할 자격이 있어요? 아니, 우리 아들이 파혼을 했어 뭘 했어? 남자는 어린 여자랑 결혼하면 능력 좋단 얘기 들어. 알지도 못하면서. 그건 상대방이 흠이 없을 때 얘기겠죠. 나이만 어렸지. 직업도 없고 친정이 찢어지게 가난해서 아무것도 해온 거 없다면서요. 지금도 친척집으로 돈 보내줘야 하고 마누라 먹여 살리느라 형님 아들 너무 불쌍하다고 하면서 집안 좋고 잘난 남자랑 우리 딸이 결혼한다니까 배 아파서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말 다 했어? 너나 입 다물고 보고만 있어? 이 사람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는데 뭘.
결국 엄마의 팩폭과 쐐기를 박는 아빠의 말에 제대로 한방 먹은 고모는 분을 이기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습니다. 그 후 제 결혼식에 참석해 멋있은 표정으로 앉아있던 고모를 보며 너무 웃겼네요. 그렇게 절 내려치기 하면서 결혼 막으려고 하셨는데 얼마나 배가 아프셨을지. 앞으로도 더 많이 배 아프시라고 잘 사는 모습이나 많이 보여드리려고요.